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경금, 신금이 있는데, 경금, 신금도 역시 이게 자성이죠, 그죠? 신금은 임수 만나 씻어주면 되고, 경금도 임수를 만나면은 그래도 내가 갈아서 이렇게 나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임수가 보면은 세상에 해롭게 하는 데가 그렇게 없어요. 다 어디 가도 <clears throat> 요긴하게 쓰는 건데, 문제는 쓸 거 다 써주고 할 거 다 해주고 하면서 그냥 생색을 잘 못 낸다는 거야.
음,
해줬으니까 내가 해준 만큼 받아야 되는데 주고받고 돼야 되는데 주고받고 하는 재주가 좀 모자라요.
음, 음,
그 대신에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나는 주는 것도 없이 받는 것만 또 잘하는 수도 있어.
음.
이게 주기만 주고 받지도 못하는 게 있는데, 반대로 치면 나는 주는 거 없이 그냥 나는 주는 거 없이 남이 주는 거 남이 남한테서 그냥 덥석덥석 받아올라는 그런 것도 또 있어요.
아,
그게 이제 이 작용 반작용에 이제 어떤 이런 이야기가 되는데, 나를 버리고 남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무조건 흘러감으로 사람은 좋으나 집안을 관리하지 못한다 이랬어요.
음,
그리고 임수일주들은 기본적으로 집에 안 붙어 있는다.
그래.
집에 안 붙어 있는다.
아니, 지금 내가 신랑하고 아들이 둘 다 임수인데, 이 둘 다만 밖에 엄청 잘하는데 집에 와서 별로 안 하는 게 보니까 지게 <laughs> 남한테는 잘하고 <laughs> 집에 와서.
어, 그치요?
근데 이해가 가네, 그래.
예.
음,
그렇게 임수일주들은 물은 내가 이야기했잖아. 항상 세상에 큰 걸 보기 때문에 나가서 온갖 사람들 다 이래가 이야기하는데 내 집 관리는 잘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은 임수일주도 흘러가니까 뭐냐면은 여기는 내가 언젠가에 흘러나갈 자리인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음.
그러니까 여기가 내 집이다 하고 애착 같은 게 애착을 가지고 집을 막 이래가 만들고 꾸미고 뭐 하고 하는 이런 부분이 좀 약해요. 이런 부분이.
여자 경우도.
갑이나 을목들은 땅이 필요하니까 내 집이다 이러면 내 땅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애지중지해요. 애지중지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좀 이렇게 관리를 잘 하려고 그래요.
음,
근데 이제 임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집에 잘 머물지를 않아요. 그렇게. 그 외향형이다. 항상 그렇게 흘러간다고 보면 돼요.
음.
여기 흘러갔다가 저기 흘러갔다가 이렇게 흘러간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음,
물은 아래로 흐름으로 나를 잘 낮추고 남을 잘 위하는데 지나치기 쉬움으로 자제해야 된다. 이랬어요.
누가 어려운 사람이 임수한테 와가지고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부탁을 하면 있잖아요. 잘 거절을 못해요.
지금 병화도 그렇잖아요. 뭐 요즘 음,
병화도 그렇고, 병화도 병화, 하늘의 병화하고 땅의 임수는 이타행이라 남, 남한테 빚을 주는 건데, 병화는 폼내면서 주려고 하는데, 임수는 일단 주면은 오겠지가 돼야지 돼요.
음, 아,
물을 일단 나무 키워주면 일단 내한테 돌아오겠지 되니까 세월을 많이 이렇게 보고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게 당장 안 드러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임수도 그 쉽게 말해서 임수의 역할이 제일 큰 게 이게 나무를 키우고 꽃을 키우는 건데, 봄, 여름에는 나무를 키우고 가을, 겨울에는 수, 물이라는 게 사실 큰 역할을 못 하잖아, 그죠? 그냥 가을에는 때를 기다리고 겨울도 때를 기다리는데 그때는 이제 음용수 정도인데, 그러니까 같은 물도 가을, 겨울에는 그냥 공업용수라고 보면 되고, 봄, 여름에는 우리가 생활에서는 일상 생활용수가 돼요.
음,
그러니까 생활용수 솔직히는 사람들이 물 좋다, 야야, 이 물 좋다, 좋다 되는데, 공업용수가 되면은 여기 급이, 이 급이 낮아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가을, 겨울이 되면 사람들, 일반 사람들은 아이, 추운데 안 그래도 추운데 저, 저 물이 와서 왜 더 춥게 하노, 가을비 왜 내리노, 겨울비 왜 내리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임묘진 사오미월의 임수는 좋은 역할을 함으로 대가도 잘 들어와서 많이 벌어서 많이 베푼다 했습니다. 이게 봄, 여름, 이게 대운이 임묘진 사오미로 왔을 때 임수는 역할이 돼가지고 나름의 역할을 잘 합니다. 잘 하니까 하는 만큼 대가가 들어옵니다. 목화는 통령이다. 목화는 같이 다닌다. 금수도 같이 다니고. 그래서 임수가 나무를 키우면 나무에서 열매를 맺으면 거의 자연적으로 맺게 됩니다. 신유술 해자축월의 임수는 차가운 물로 무용지물이 되어서 소외를 당한다. 이랬습니다. 겨울에는 물이 얼어버리므로 봄과 여름에 벌어서 가을과 겨울에 서야 한다. 이랬습니다. 여기 임수가 대운이 신유술 해자축으로 딱 가면은 내가 그렇게 활약을 해서 재물을 벌고 어떤 일을 해서 할 수 있는 조건이 약해지잖아요. 그죠? 가버리 내한테 식상인데 신유술 해자축에 가면은 그 나무도 잘 크기 어려우니까 내 일거리도 줄어들고, 화가 돈인데 그 돈도 줄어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임은 총명하고 자비심이 많아서 잘 베푸는데 계속 흘러가므로 피곤하다 이랬어요. 움직이면 병이 없고 머물면 아프다. 고인물은 썩는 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수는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다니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람들을 자꾸 만나면 나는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지나치면은 내가 피곤해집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물이 한자리에 이제 있는 게 아니고 자꾸 흘러가서 여기저기 가다 보면은 물이 혼탁해지잖아요. 물이 혼탁해진다는 거는 내가 피곤해진다는 것이고 내가 몸에 병이 오기 쉽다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임수일주들은 무조건 생수를 마시라 했어요. 맑은 물을 계속 마시라. 그리고 이제 물이 모자라는 사람은 금생수하니까 금목걸이하고 금팔찌 같은 거를 걸고 다니면서 이제 물을 마시면은 내 몸이 맑아집니다, 이게. 금은 이제 금 중에서는 이제 오행의 금은 쇠를 이야기하는데 쇠 중에서는 금을 순도가 제일 높은 거다 황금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금도 먹는 것도 있잖아요.
네, 술 먹을 때 타먹는 거 있는데.
예, 타 먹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금을 먹으면은 몸 안에, 몸 안에 피를 맑게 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예, 아, 아, 그럼 그거 먹어볼게요. 지금 그거 집에 있는데.
음, 그래 안 하면은 이제 금을 그냥 목걸이처럼 해가지고 이래 하는데 목걸이 팔찌 반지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음, 음,
우리 몸에 이 기운이 모이는 자리들이 있어요. 기운이 모이는 자리는 어디냐? 목에 모이고, 그죠? 그 다음에 그, 저, 저, 팔에 모여요, 팔에. 그 허리에 모이고, 다리에 모입니다. 다리인데 이게 뭐냐면은, 우리 관절 부위가 기운이 모이는 자리라고 보면 돼. 모여서 유통하는 자리라고 보면 돼. 나중에 가면은 이제 관상학 쪽으로 들어가면, 체상 쪽으로 들어가면 나오는데, 목이, 목이 이제 발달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목이 발달한 사람은 어깨도 넓은 거예요, 이게. 그런 사람들은, 굵은 사람들은 이 쉽게 말해서 몸을 쓰라는 사람들이다, 이제. 운동하고 뭐하고 몸을 쓰는 사람들이고, 팔, 그리고 손이, 손 쪽으로 기운이 발달한 사람은 그 손을 가지고 일을 하라는 사람들이라, 이게. 그 손을 쓰라는 사람들이라.
그 다음에 허리가 예 발달했잖아요. 그죠? 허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배가 부르고 발달한 사람들은
뭐, 씨름해야 되나?
운동도 되고, 그 다음에 허리가 발달한 사람들은 뭐 옛날 치면은 이게 짐을 지잖아요. 옛날에 치면은.
예.
그렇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일을 많이 하라는 사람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다리 관절이 발달하고 다리가 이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많이 다니는 일을 하라는 거고, 남자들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운이 모으는 자들이 굵으면은 괜찮아요.
지금도 다니는
나름대로 설 수 있는 재주를 가지고 있는데, 여자들은 보면은 이게 굵어지면 뭐냐 하면은 그런 일을 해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육체적인 일을 하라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자들이 이렇게 이제 각 부위가 굵은 부위가 있는 사람들은 육체적으로 그런 일을 하게 되니까 조금 살아가는 게 외향성이 되죠.
음.
외향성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검은 목걸이를 걸치기 제일 좋은 거는 어디냐면은, 목이 이제 머리가 이제 정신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목에다 목걸이를 하는데, 목에뿐만 아니고 사람의 기운이 모인데 보면 우리가 이제 이 단전을 동양에서는 상단전, 중, 중단전, 하단전이라는데, 서양에서는 인도에서는 요거를 차크라를 해가지고 일곱 단계로 나눠놨어요.
네, 잠깐, 음,
그래서 상단전은 요거는 이제 인당이 되고, 중단전은 우리가 여기 보면 가슴에 단중이 됩니다. 단중. 가슴 단중이 되고, 요거는 이제 배꼽 밑에 하단전이 되는데, 목걸이를 할 적에는 목에 의뢰 걸면 요 단중에 여기에 그 메달 같은 거 하나 해서 이렇게 딱 닿도록 해놓으면 좋아요.
아, 그리고, 아, 음,
특히 여자들. 여자들은 기운이 요 가슴에 모이거든. 그러면 여자들이 화병이 차잖아요.
어, 네.
화가 화병이 찼다는 거 여기가 쉽게 말해서 막혀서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때 이제 화가 찼을 적에 여기다가 금을 해놓으면은 화기를 빼주는 작용을 합니다.
맞네.
이 금.
아, 그렇구나. 예. 아, 진작 알았으면 큰, 그런 큰 걸 알았네.
그래서 이제 여자들이 보면은 이 목걸이를 이렇게 좀 하고 가늘게 하고 길게 하고 이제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게 그렇고, 남자들도 보면은 목걸이를 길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래요. 대체적으로 굵은 거 이렇게 뭐, 그런 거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남자들은 기운이 세니까 이제 굵은 목걸이를 많이 하는데, 여자들도 이 목걸이 줄을 이래가지고 여기다 조그만 메달을 하나 해서 딱, 딱, 요거 딱 해놓으면은 건강에 좋습니다.
남자들. 예.
남자들도 또한 이 쉽게 말해서 맑은 물이 필요할 적에는 그냥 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요걸 한 개가 딱 달고 이제 마시고. 그러니까 남자도 시계 차잖아요, 새로.
아, 예, 예.
그죠? 새로 된 시계 차고. 어떤 거 요즘 보면 여자분들도 보면 발에다 팔찌도 막 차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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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손에 손 차고 팔찌 차고, 이거는 뭐 예쁜 것도 있지만은 내가 그렇게 차니까 좋거든.
아,
옥이다, 그 다음에 뭐, 뭐예, 게르마늄이다, 이렇게 차고 댕기잖아요.
네, 네.
그것도 다 성질이 찬성질이거든.
근데, 아,
찬성질. 그 찬성질이 있다는 거는 그 부분에 거기에 이제 그 기운을 유통을 시켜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 <clears throat> 물을 맑게 하려면은 금이 제일이다. 그리고 이제 물을 마셔라. 봄과 여름의 물은 교육과 사업이 된다 했습니다. 봄의 물은 수생목을 하니까 교육도 되고 내가 뭘 만드는 게 되잖아요. 그죠? 문화가 되잖아요. 목이. 가을이 있는 자리에 가면 이거 이제 우리가 이 교육과 문화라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교육이 문화가 되고, 그 다음에 사오가 되면은 이게 이제 화가 되니까 이제 꽃을 피운다 이래 되는데, 화는 뭐예요? 금을 재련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뭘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녹여가지고. 그래서 봄과 여름의 물은 교육과 사업이 되고, 그 다음에 가을, 겨울의 물은 월급이라 이랬어요. 가을과 겨울의 물은 내가, 왜냐하면 수생목 목생활 하기 어려운 환경이니까 토생은 금생수로 토를 만나서 금생수로 해서 거의 큰 저수지가 되는 거. 작으면은 쉽게 말해서 동네에 있는, 동네에 있는 조그마한 저수지가 되고, 크게 되면은 저, 저 쉽게 말해서 청평호나 안동댐 같은 큰 댐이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가을 겨울에 물은 큰 토를 만나가지고 그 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 직장이 좋다. 가을 겨울에 물은. <clears throat> 가을 겨울에 태어난 물이 시간적으로 봄과 여름이 되면은 내가 나무를 이제 심어서 기르고 그 다음에 꽃을 피우고 하는 어떤 생산적인 일에 대해서 재능을 발휘해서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가을 겨울에 태어난 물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뭐냐, 비견급제가 강하게 됩니다. 물이 많게 됩니다. 가을 겨울에는.
그러면 내가 일을 해서 뭔가 돈을 만들더라도 그게 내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나누게 되는 모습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가을 겨울에 물은 여러 사람들이 나누게 되는 모습이라는 거는 내 개인적인 사업이 아닌 여러 사람이 하는 공동체 사업, 주식회사라든지 큰 단체라든지 이런 데 소속이 돼서 일을 하는 것이 능력 발휘에 제일 좋다. 가장 안전하다. 물론 이게 이제 가을 겨울이라는 게 한 가지만